야, 제일 가운데 거, 제일 가운데 거.
가운데 거, 제일 가운데 거, 이 빠가야.
가운데 거 병신아, 가운데 거, 가운데 거.
어.
밟어!
하나, 둘, 셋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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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<laughs> 아, 별로 물이 약하네.
아, 근데 중간에 딱 맞았어.
뺄 때 했어야 돼.
<laughs> 그것만 봐도 이득이야. 됐어.
아니, 사이로 들어가는 것도 에바야.
엄청난 수확이야. 그거 그러니까.
물이 약하네.
저 총 맞았어. 막 다 젖었어.
너가 걸렸어야 개꿀잼인데.
어림도 없지.
이겼어야지.
어, 또 졌네, 가위바위보. <laughs>
아, 태현이 이길 수가 없어.
역시 싱가포르의 기분이 별로 안 좋아.
가위가위보 개못해.
빨리 가라.
어디 가서 가위바위보 좀 한다 하진 않아.
대한민국에서 사진 찍는다, 사진 찍는다, 사진 찍는다고.
태연이가 헌신적이야, 얘가.
있어 뭐야. 아우 진짜.
이미 사진에 다 나왔어, 배경에.
아, 뭐 하는 거야? 우리도 같이 찍어야지. 이러면서.
아주
그러면 이제
빨리 지나갈 생각을 해야지.
중국인 6명 이러면서 이제 지키는 거야.
Speak Chinese.
<laughs> 뭐 딘타이펑 사람 없다.
아, 중국인이라고 적히면 좋은 거야.
지금 가자.
어?
오늘은 여기 한인타운가 저기?
야, 오면서 여기 먹방.
아 여기 에바 진짜 근데
또?
저희 볶음밥 이트 이트. <laughs>
이 새끼 진짜 한이 맺혔네.
다른 한인 인사동 저기 가보자. 저 코리아타운.
받았는데?
굳이 안돼 그냥 굳이 가야 되나 싶어 저기.
가서 제육볶음 좀 먹자.
그런가? 아 제육볶음 개 땡겨.
오, 와우.
아 여기 아파트야?
근데 왜 인사동 코리안 타운인데 왜 앞에 인디안 푸드가 적혀 있냐?
그런 거 같아.
여기서 짱깨 음식도 판다니까?
뭐야, 씨발. 지금 양쪽에서 지금 영업하는 거야?
여기 인사동 존나 큰데?
여기 다 커? 건물 하나가.
아니 서울에서
저건 음식이고 왼쪽에는 약간 시장같이 파나 보네.
야, 그러면 여기서
야, 저기 순댓국 파는데?
순대 그거?
아니 여기 와서 국 먹어?
야, 여기서 야, 라면 좀 사가자.
아니
야, 컵라면 존나 사. 뭐라고?
여기 외국에 있는 컵라면 개 비싼 거 알지?
너 안 먹을 거야? 뭐 먹고 살 거야?
외국에 그 신라면을 먹어야겠어? <laughs> 생각을 해봐.
야, 외국의 신라면 훨씬 맛있어. 외국 신라면이.
어디야? 어디야?
사실.
아.
어드벤처 큐.